라인 차이 소리 들을 것 같아. 미친 거지?
<laughs> 뭐냐 너? <laughs> 저 새끼 뭐지? 방금 조사병 닮았어. 우후! 와!
오리사 봐줘, 오리사 봐줘.
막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그래.
가자!
공.
<laughs> 가서롭군. 가서로워. 아, 뭐야, 이거, 씨. 안녕하신가? 우후!
빨리 가야 되는데.
아, 까비.
봐라. 그래, 이걸 럴커 잡아라. 우리 두 개. 팟지 보고 가세요.
캐리.
팟지 보고 가세요.
뭐야, 얘.
어이씨, 안 봐야겠다.
헬로 카본. 막판? 한 판 더. 한 판 더.
동그라미.
Let's go! 빠빠빠빰빰빰 빰빰빰빰빰. 개쩔었다. 존나 멋있었어.
어때? 나 멋있었어?
아니, 내가 멋있었다고.
에휴. 광대 나쁘지 않아.
<laughs> 뭐야 이거. 아이, 어이 깜짝이야. 어휴, 씨.
제발.
어휴, 떨어진 줄 알았네. 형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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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우후.
그,
나한테만 지랄이야 이 새끼가. 한 판 더.
나 이제 간다.
한 판 더.
이러고 있네.
미안해.
이거야.
미안해. 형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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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내가!
<laughs> 미친. 오, 사과하고 싶어진다.
오오오오, 뭐야, 나 뭐야.
너 그거 당했구나.
<laughs> 아, 이렇게 됐구나. 아, 씨. 아이, 개새끼, 이거.
무슨 견제 되는 거야겠다, 이러면.
아, 씨발!
몸이 너무 큰데?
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어. 어? 이걸 못
미친이 카운터가 하나도 안 돼.
이런, 씨.
이래야 돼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.
난 뺀다.
어허. 어, 형, 나는, 형, 나는, 형, 나는, 우와! 저 돼지 새끼 너무 무서워요. 아, 나, 아니야, 제발. 궁 세 개 다 날렸어, 이 씨발.
근데 난 당신들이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다고 생각해.
아니?
우리가 못해.
맞아. 우리가 못해.
아니 뭐 나보단 잘하잖아. <clears throat>
아, 이 게임 돌려. 아, 아니면 한번 돌려? 우리 오늘 소월이 한번 실버 보내?
아, <laughs> 해볼까 한번.
아니, 에바야.
저 미친 새끼.
야, 겐지 헛칼질 해가지고 못 잡았어, 정크랫.
<laughs> 이야! 안 돼!
아, 살려줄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와!
루시우 조심히.
야, 이 개!
나 말했잖아, 조심하라고.
아,
<laughs>
자꾸 사람을 밀쳐. 소월이 스킨 이쁘냐?
아니.
뭐가, 아니, 이쁘다니까.
아니, 이쁘다는데 뭐가 아니야.
아.
<laughs> 뭐가 아닌데.
뭐가 아님?
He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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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빼라. 망령화, 망령화.
아, 뭐야. 아니, 아니.
쓰라고 했잖아, 미리. 준서야? 준서야?
뭐야, <laughs> 뭐야, 씨.
<laughs> 준서야? 어디서 때리는 거야, 저 포탑?
위에, 위에.
아, 위야?
근데,
야, 고치지 마!
나의 포탑!
야, 고치지 마. 뭐야, 당신은!
우와! 우와!
일로 와.
아니, 미친놈인.
뭐라, <laughs> 뭐, 이 새끼야? 위아래도 없네, 이제.
우와, 나 망치살인마!
아!
저 큰 망치를 들고 뿅망치한테 이제.
망치. <laughs>
뭐야, 나 왜 딜러임? 아, 맞다, 딜러구나.
형, 치매가 좀 많이 심해졌나봐.
뭐 같게 하네. 뿅망치 들고 갑니다.
<laughs> 오케이, 늙은이 뒤로 갈까?
그럴까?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힐러 할아버지는 없음?
맞네.
MZ세대들만 힐러할 수 있나 보지.
아나가 MZ야?
좀 영하고 MZ 하신데?
근데 젊은 스킨이 있기는 해.
그니까, 그거 끼면 되지 뭐.
아, 그냥 외형만 젊으면은 나이가 80이든 90이든 상관이 없다?
어?
하긴. 아니, 뭐 그런 취향일 수도 있지 뭐. 준서야, 너무 그럴 필요 없어.
저 방벽 안 될게요, 저.
<laughs>
그거지. 어, 아니, 뻘궁!
괜찮아.
한 놈도 못 잡았단 말이야?
멍 때린다고 힐을 못 쳤네?
이겼으면 됐어. 아이씨.
야, 예, GG.
그,
근데 준서야, 우리 안 먹어, 어쩜?
아, 맞다. 까먹고 있었어. 가자. 후! 나 살려주겠. 자, 이번 턴은 라인하르트 간다.
여기 호그가 개재밌긴 함.
오, 라이더!
우와.
방금 안 될게요.
호응 안 해줘서?
당연하지.
방금 그 족같은 드립에 내가 호응을 해줬어야 되는 거야?
<laughs>
이러니까 조회수가 18회지.
20회거든?
그것도 내가 올린 거야, 준수야.
어, 뭐야, 이거. 이 새끼가.
그걸 리퍼라고 하는 거임.
아, 진짜? 처음 알았네.
밥! 모듬 회밥!
공깃밥. <laughs>
여진노 게노 크라에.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저리가! 엔장 라인하르트, 이 도끼는 뭐야?
제하하하하하하. 아휴.
그냥 이거 되게, 오호.
어허, 어허, 안 돼.
가자.
안 되는 거야.
가자, 우리 승률 좋아. 우리 승률 좋아.
안 되는 거야.
가보자, 한번.
소라 그탄 아니.
<laughs>
<laughs> 우리 승률 좋아!
나 힐러랑 딜러는 골드 5여가지고 안 돼.
아, 그래?
강장될 수도 있어.
탱커 뭐야, 탱커 뭐야?
탱커는 골드 2야.
그럼 딜러 해, 그러면.
안 돼.
왜?
딜러가 골드 5라가지고 잘못하면 실버 될 수도 있다니까?
그니까.
응?
응? 어?
그니까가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
아니, 어차피 실버 1이나 골드 5나 그게 그거지, 뭘.
검수형.
어.
금이랑 실이랑, 아니, 금이랑 은이랑은 다른 거야.
실이요? 도플랑민고냐? 에. 탱커 할래?
그게 무슨 소리야?
어떡하라고.
이 게임 돌리라고 뭘 어쩌라고야.
그러니까. 오, 야, 이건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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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.
어?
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?
씨발. 아!
아니, 아니, 저 밀려.
이거 근데 파츠 내 거긴 해, 진짜. 이거 진짜 내 거 해야 돼.
어!
예.
오.
야, 씨발!
<laughs>
오, 좋아, 파티 좋아.
파치 축하해, 이성아.
어, 축하해. 잘했어요.
나이스.
예.
오.
어.
그러네. 검선거네. 야, 이 씨발놈아!
<laughs>
<laughs>